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이번 방송은 상당히 고민 끝에 올리게 되는 방송이에요. 뭔가 이런 내용이 알려지기를 꺼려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좀 고심 끝에 올리게 된 그런 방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BMW 이제 신차종이 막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예상대로 반응이 굉장히 좋고요. 이렇게 핵심 차종들의 신차종이 판매 시작이 되다 보니까 관심도가 굉장히 쏠리는데, 가장 먼저 판매를 시작한 BMW X5를 비롯해가지고 다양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BMW 신차종이라고 말씀드리는 차종은 320d, 330i, X5, X7, Z4 이렇게 총 4개 차종인데, 세부 차종까지 하면은 한 6개, 7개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할인을 받지 않고 내가 구매하는 거에 대해서 부담스럽게 생각한다, 이 논점으로 볼 수도 있는데 오늘 방송할 핵심 내용은 이건 아닙니다. 일단 방송 보시기 전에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방송은 출고 정지에 대한 이야기도 같이 포함하고 있고요. BMW에서 실행하기로 한 한국형 레몬법, 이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왜 지금 신차종 구매를 하는데 부담스러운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요. 일단 BMW의 주행 질감, 주행 능력, 고효율 연비 뭐 이런 부분의 장점 외에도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여지는 거는 저는 아이드라이브의 속도와 성능입니다. BMW의 아이드라이브 시스템, 메르세데스 벤츠의 커맨드 시스템, 아우디의 MMI 시스템, 뭐 이런 각 브랜드마다 이제 기본적으로 통합 시스템이 있죠. 통합 시스템 중에 아이드라이브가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기능도 굉장히 많고 전반적으로 사용자 만족도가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BMW 아이드라이브죠. X5, X7, 3시리즈, Z4 이렇게 언급한 4개 차종은 BMW 아이드라이브의 최신 버전 OS7이 기본 적용된 차량들이에요. 항상 그래왔지만 BMW의 새로운 버전 아이드라이브가 나올 때마다 더 많은 기능, 더 빨라진 속도, 더 다양한 사용자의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아주 새로운 시도들을 했다는 점에서 고평가되어 왔고, 신차종이 나왔을 때 BMW 7 시리즈가 딱 나왔을 때 적용됐던 아이드라이브의 속도와 제스처 컨트롤이 적용되는 부분 굉장히 빠르고 정확했습니다. 그런데 X5 시승기 리뷰에서도 제가 언급을 했었는데 BMW 아이드라이브 OS7이 좀 수상해요. 수상해. 아이드라이브의 불량률이 상당히 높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높다의 기준이 되는 그 근거는 아이드라이브 OS7이 적용된 가장 최신 차종이죠. 가장 먼저 출고가 된 BMW X5, 그 다음에 출시 예정, 출시 임박인 3시리즈, 이번 달 출시, X7은 4월에서 6월 사이에 출고가 되고 Z4도 마찬가지로 4월에서 6월 사이에 출고가 됩니다. BMW 퍼스트 에디션 30D 300대, M50D 50대 총 350대가 우선 출고되기로 했고, 오토소닉스의 다양한 BMW 방송에서도 X5 퍼스트 에디션은 정말 살만하다. 특히 30D 퍼스트 에디션은 할인 없이 구매해도 충분히 값어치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고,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과 차를 잘 아시는 분들이 30D 퍼스트 에디션을 우선 출고하셨어요.
근데 중간에 BMW 판매 중지, 출고 중지 차종에 X5가 포함되었다는 그런 이야기도 돌기 시작됐죠. 이게 모두 연관이 있는 게 이 아이드라이브 OS7입니다. BMW X5 출고 중지 이유는 아이드라이브 컨트롤러의 불량을 즉시 발견하고 그것을 이제 개선해서 출고하기 위한 BMW의 선대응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선대응에 대해서는 아주 칭찬해, 아주 좋은 내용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2019년 2월달 선출고가 시작된 BMW X5 30D는 231대가 판매가 되었고요. M50D는 51대가 판매가 되었습니다. 총 282대가 판매가 되었는데 BPS를 제외한 BMW의 판매 전시장, 신차 전시장이 전국에 50군데예요. 50군데의 시승차가 한 대씩 배정되었다고 치면 출고 대수가 232대가 되는 거죠. 여기서 참고로 메르세데스 벤츠는 전국 전시장이 54군데입니다. BMW보다 4군데가 더 많고요. BMW의 서비스 센터는 전국에 58군데, 벤츠 같은 경우에는 59군데가 있습니다. 뭐 각자 알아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230여 대, 280여 대의 BMW X5가 출고가 되었는데 저를 찾아주신 X5 신형 오너 한 5명 정도, 5대 정도 작업을 하면서 제가 경험한 부분까지 이제 말씀을 드리면, 아이드라이브 OS7의 문제점 첫 번째, 블루투스 되다 말다 수준인데 이게 되다 말다 하는 게 굉장히 스트레스입니다. 해결 방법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고, 두 번째는 자동주차가 평행주차 외에 후진주차도 인식이 되어야 되는데 평행주차만 인식이 되는 점. 세 번째는 계기판 위젠 먹통. 계기판에 보면 여기 이제 내비게이션이나 아니면 현재 연비, 현재 주행 속도, 평균 속도 이런 걸 알려주는 계기판의 보조 기능이 있는데 그 부분이 먹통 증상. 네 번째는 USB 인식 문제입니다. USB 인식 문제 같은 경우에는 뭐 샌디스크가 있고 트랜센드가 있고 삼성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각각 브랜드마다 어떤 건 되고 어떤 건 안 되고 이거는 당연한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도 없는 게, 기존 BMW 아이드라이브에서는 모든 USB가 다 정상 작동이 되었었는데 신형 X5, X5만의 문제인지 아이드라이브 OS7의 문제인지 아직 정확하게 확인은 안 됐는데 USB를 가리는데요. 잘 인식이 되던 USB도 갑자기 인식이 안 되고 USB를 하드에다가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BMW는 기본적으로 20기가 하드드라이브를 제공을 하는데 어떨 때는 음악 받기 저장이 되다가 어떨 때는 저장이 안 되고, 음악 받기를 해서 저장을 하면 아이드라이브에 음악 컬렉션이라는 폴더가 생기면서 음악 컬렉션 하드디스크에 내가 저장한 USB에 있던 걸 옮긴 음악 목록이 나와야 돼요. 음악 목록이 나와야 되는데 분명히 20기가 저장을 꽉꽉 채웠는데 다시 시동을 거니까 하드를 인식을 못했다가 다시 하드를 인식을 했다가 USB 꽂혀있는 거를 인식을 했다가 인식을 못했다가 이런 증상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런 불량이 나왔을 때는 블루투스나 후진 자동 주차 계기판 위젯이 먹통이 되어 USB 인식이 되어요 안 되어요 이런 부분이 1차적으로 고객이 요청을 할 수 있는 클레임을 걸 수 있는 상대는 딜러분일 거예요. 딜러인데 현재 판매된 280대가 전국 딜러로 이렇게 쫙 뿌려지면 겨우 뭐 한 명, 어떤 딜러는 X5 뭐 아직 판매도 개시도 못하는 분도 있을 거고 뭐 두 대, 세 대 판매한 딜러도 있을 건데 이 클레임이 일단 딜러에게 연락이 온다는 거. 그럼 그 딜러분은 서비스 어드바이저에게 연락을 해서 고객이 이런 이런 증상을 요청을 했는데 이게 뭐 동일 증상이 있습니까? 아니요, 없습니다. 그러면 차를 센터에 입고를 해야 되는데 이게 한두 번 정도는 뭐 대차, 시승차를 대차를 해준다거나 아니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뭐 딜러분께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자기 사비를 들여서 왔다 갔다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될 건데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이렇게 반복되다 보면 그거는 결국 차주가 직접 서비스 센터에 예약을 해서 방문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가 있는데 BMW는 신차종이 나오면 한국에는 거의 동시 출시를 하기 때문에 신차종이 나올 때 이런 문제점을 항상 떠안고 있는데 이번처럼 아이드라이브가 문제를 일으킨 건 거의 손에 꼽을 정도라서 상당히 당황스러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문제가 터졌다는 거에서 참 안타깝게 생각하고요. 최근에 레인지로버 문제점에 대해서 큰 이슈가 됐었는데 레인지로버의 시동 꺼짐을 제외한 거의 대부분의 불량 증상이 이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참 우려되는 부분인데 이 BMW 아이드라이브 특히 X5 출고 정지가 됐었던 그 큰 문제점이 또 뭐냐면 아이드라이브 조작 컨트롤러 돌리게도 되고 누르게도 되고 거기에 터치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왼쪽, 위, 아래, 오른쪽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 이 컨트롤러를 왼쪽으로 조작할 때 이 친구가 뭐 아이드라이브 컨트롤러 그러면 누르는 거나 터치하는 거는 그렇게 문제가 안 되는데 왼쪽으로 가는 게 이게 바로 와야 되는데 딱 해서 멈춰버리고 여기 꼭 뭔가 배선이나 뭔가 이물질이 낀 것 같은 그런 증상, 불량이죠. 납품업체가 바뀌었나 봅니다. 그 불량 증상 때문에 출고 정지가 걸린 거였는데 자기네들이 확인을 하고 이상 없다 판단한 차들을 먼저 출고를 했을 거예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X5와 X7이 똑같죠. X5와 X7이 똑같은데 신차를 막 받아갖고 검수하고 출고하면서 X5, X7 모두에 이 문제가 있다 그러면 엄청 큰 문제가 됩니다. 그리고 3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부품이 조금 달라요. 부품 생긴 것도 다른데 그것도 같은 회사에서 납품을 했다. 이게 기존 납품 회사랑 다른데 그 회사에서 모두에 해당하는 문제다 그러면 문제가 커집니다. 왜냐하면 X5의 판매 볼륨은 월 150대 수준입니다. 뭐 물량이 줄어들 때도 있고 늘어날 때도 있지만 평균적인 수치가 150대 수준이고 X7 같은 경우에는 예상 수치가 70대에서 100대예요. 그렇게 따지면 220대에서 250대 수준이기 때문에 X 시리즈의 아이드라이브 컨트롤러나 아이드라이브 OS 문제는 어느 정도 BMW 서비스 센터의 훌륭한 직원들과 BMW 딜러분들께서 다 케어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 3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판매 볼륨이 월 1000대예요. 월 1000대인데 여기에서 똑같이 iDrive 컨트롤과 iDrive OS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아주 심각해지죠. 이게 판매 대수가 1월달, 2월달에 폭망입니다. 2월달 판매 대수가 2340대, 제가 예측했던 그 수준인데 2340대가 판매가 됐어요. 3월달도 거의 한 제가 볼 때는 한 3000대 미만으로 판매가 될 것 같은데, 판매 대수를 늘리기 위해서 좀 급하게 행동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많이 아쉬운 부분이에요. 이왕 출고 정지, 판매 정지를 했으면 완벽해졌을 때 좀 출고를 했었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3 시리즈 X7, Z4 이런 OS7이 들어간 차종과 새로운 iDrive 컨트롤에서 문제가 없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부품이 개선돼서 다시 들어오려면 또 몇 달이 걸릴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라고 생각도 드는데, X7에서도 만약에 똑같은 상황이 벌어진다 그러면 X5와 X7, 앞으로 출시하게 될 X6, 이 BMW의 핵심 SUV 고마진 차량들의 타격, 이미지 타격을 입을 수가 있다. 레인지로버가 했던 그 길을 그대로 갈 수가 있다. 이 부분이 상당히 우려가 되기 때문에 다른 iDrive 컨트롤은 제발 문제가 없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시승차가 나오기 전에 이미 전시차가 들어와 있으니까 전시차에서 이렇게 계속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보면 어느 정도 알 수 있을 건데, X5와 X7, 뭐 Z4, 3 시리즈 이런 차량들이 3월 29일부터 일산에서 열리는 서울 모터쇼에 짠 하고 모습을 드러낼 건데, 모터쇼에 나온 차가 막 이게 iDrive가 고장 나갖고 이게 막 이게 되지도 않는다 그러면 아주 그냥 망신살 뻗치는 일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관계자분께서 만약에 보고 계신다고 하면 좀 신중하게 검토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iDrive OS7 문제가 만약에 소프트웨어 문제라서 각자가 개개인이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를 해갖고 해결되는 부분이거나, 아니면은 서비스 센터에 하루를 차를 맡겨서 프로그램 업데이트를 하고 나서 모든 기능이 기존 iDrive의 명성 그대로 아주 빠르고 정확하게 동작이 되면 정말 좋겠습니다. 정말 좋겠는데 하드웨어의 문제라서 뭐 몇 년 몇 월부터 몇 월까지 출고 차량은 어쩔 수 없다 이런 식으로 돼버리면 초기에 오랫동안 기다렸다가 출고하신 분은 개소세 할인 혜택보다 더 큰 그 기회비용을 잃을 것 같아서 좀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이 사례가 어디서 있었냐면 메르세데스 벤츠의 E클래스 2017년식과 2018년형 모델 나오자마자 모델과 1년 후 나오기 시작한 모델의 이 속도가 완전 달라요. command 시스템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이 차량들의 문제점이 소프트웨어 문제가 아니라 하드웨어 문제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이 점을 예비 오너, 예비 구매자들은 꼭 체크해 보시길 권장합니다. 그래서 저는 최적의 구매 시점과 시장을 예측해 나가는 방송을 주기적으로 이어나갈 거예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2019년 5월 달이 돼갖고 X5 뭐 30D를 시승을 하는데 이게 완전 개선이 됐다 그러면 하드웨어 문제가 아니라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아주 간단하게 해결될 수 있는 그런 문제였다. 이런 게 검증이 되는 거니까 그런 내용이 있으면 제가 계속 이어나가도록 할 겁니다.
이번 방송도 BMW를 정말 좋아하고 관심 있고 이 차량들에 대해서 어떤 문제점이 있고 우리가 소비자가 알아야 될 부분, 어드바이저도 문제고 이거를 수리를 해야 되는 엔지니어도 문제고 이 차를 구매하는 고객도 문제고 이 차를 판매한 딜러도 문제고 이 차에 대해서 클레임을 받아야 되는 그 판매사도 문제고, 이게 차가 초기 불량이 이렇게 발생이 되면 어떻게 빠르게 대응을 하느냐. 그래서 아, 역시 BMW구나. 아, BMW 이제 큰일 났다. 이 두 가지 갈림길이 될 것 같아서 어떻게 되는지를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BMW가 한국형 레몬법을 실행을 했어요. 이런 상황이 아이드라이브 불량이 만약에 동일 증상으로 3번 이상 이렇게 계속 누군가에게 반복됐다 이럴 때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는지도 우리가 미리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송을 하는 거고요. 현재로서는 BMW 할인율을 예측하는 게 아니라 현재로서 봤을 때 1월달, 2월달 실적이 안 좋았던 해는 6월달 판매 대수가 굉장히 높았어요. 그걸 바꿔서 얘기하면 1, 2월에 판매를 죽 썼다. 그럼 3월도 죽쓰고 4, 5도 그냥 비등비등하게 가는데 6월달 분기 마감, 상반기 마감 때 할인이 터지는 가능성이 높다. 이 정도로 내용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퍼스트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워낙 훌륭하기 때문에 나오자마자 내가 구매를 해갖고 진짜 뭐 이런 불량 감내하면서 탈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이 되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굉장히 속상할 수 있습니다. 네, 어쨌든 이번 방송 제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방송에서 좋은 모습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방향지시등의 multifunction. 방향지시등을 사용하는 multifunction에 BC라고 버튼이 있어요.